이 말란이라는 캐릭터 되게 디자인 잘 뽑힌 것 같아, 얘. 일단 첫 번째, 저는 이게 제일 눈에 띄었어요. 이게 도대체 뭘까?
뭐야 저거?
거북이?
물범? 아니지, 하프 물범 같은 거 같은데?
머리 모양도 이거 보면 이거 약간 그 물범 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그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물범 손이잖아.
야, 근데 약간 선탠 했는데 이렇게 모양 이게.
아니 왜 저런 걸 보고 있어? 근데 얘가 살색이 제일 많이 드러나는 캐릭터래.
아, 그런가?
그걸 누가 또 계산해 본 걸 거야. 얘는 여기가 드러나 있고 얘는 막 요만큼이 드러나 있고.
<laughs> 왜? 너는 아니야?
난 계산하진 않아.
아, 계산까진 안 하는 신사적인 변태다?
그냥 그렇지. 그냥
<laughs> 그리고 얘는 약간 쥐 느낌이죠?
우는 토끼라는 게 있대. 피카츄가 모델이래.
아, 영어 이름이 피카라고 한대. 어?
아 진짜?
진짜 피카츄야?
토끼.
야, 근데 얘는 진짜 인기 많겠다.
그러니까 눈부터가 이미 약간 죽은 눈이어가지고 되게 쿨해 보이잖아.
그니까 쿨 계열이야, 애가. 제가 남캐들을 얘다 싶은 애가 여태껏 없었거든? 이 캐릭터는 전 엄청 기대하고 있기는 해요. 근데 나 지금 발견한 건데 귀걸이 귀 떨어질 것 같아. <laughs>
직접 만들어서 얼려먹는 아이스크림 같이 생겼다.
신성한 용 자칭? <laughs> 자칭을 왜 강조해놨지? 신성한 용 같지 않아서 그런가? 이거 근데 공이 뭔가 사인볼 같은 게 막,
뭔가 사인볼 같은데? 패스하면서 사인하고 넘기고 사인하고 넘기고 하는 그런 거 아니야?
오, 이거 그럼 가격이 얼마일까?
천하제일 무술대회를 하는 거지.
<laughs> 왜 거기서 무술대회로 가요?
아니야.
<laughs> 약간 좀 그냥 운동회 같은 느낌인 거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전쟁의 나라잖아. 최강의 전투력을 가진 카피타노가 참여하는 거 보면 천하제일 무술대회가 맞아.
캐릭터 이쁘다, 얘. 분홍인데 분홍 같지 않으면서도 보라색 같으면서 그 애매한 색깔 있거든?
연보라요.
와, 이 언니는 그냥 그러니까 나비야 플러스 데이야 느낌이지 않을까라고 다들 기대하고 있네.
맞아.
아, 근데 이 언니는 내 취향은 아니야. 왜냐면 이 언니 다 좋은데 화장이 너무 진해. <laughs> 언더라인까지 다 그렸어. 청초하고 뭔가 이게 약간 야란 언니 같은?
쟤는 그냥 머리 맞고 아이야 하고 끝나는 거야?
아, 얘! 여러분 얘 알죠? 얘가 누구냐면 발자취에 나왔던 캐릭터야.
맞아.
나타의 대표 상징인 캐릭터인데.
그냥 뚝배기 한 대 뚝 맞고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 되게 어이없네.
<laughs>
머리에 있는 이 가면 때문인지 그 포켓몬스터.
탕구리?
맞아. 탕구리. 걔랑
<laughs> 이 언니는 누구야? 근데 이 머리 이거 약간 새를 연상시킨다.
앵그리버드인가?
<laughs> 근데 나 할 말 있어. 호요버스 점 찍는 구간들이 정말 예술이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점을 어디다 찍어놔야 이게 매력으로 보이는구나를 너무 잘 알아. 와, 여기다 점을 찍네? 이러면서. 이거 막 그런 느낌이잖아. 여기에 점이 있으면 그거 이렇게 뽀뽀해보고 싶은 그런 점 아니에요?
여기 이게 어깨에 이렇게 점 있으면 이렇게 <laughs> 그런 표정인데 왜 피해? 야,
그러니까 이거 앞만 봐도 대회장이잖아. 천하제일 무술대회 맞다니까.
너무 멋있어 진짜로. 근데 이거 자크가 여기까지.
그렇겠지. 거기까지 열려야 이 사람도 화장실을 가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거기까지 상상 안 했어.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이 선글라스랑 이 분위기 자체가 나는 불의 여신이다. 그 피닉스야, 피닉스. 이런 느낌 아니야?
그래?
그 주작!
그래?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이래야 될 것 같은.
그래? 그냥 나는 지옥불 라이더 같은데? 오토바이 타고 다녀야 될 것 같은 그런 이미지인데?
아니, 선글라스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어. 선글라스 벗으면 좀 덜하지 않아?
아니, 옷도.
와, 발, 아, 신발도 이런 거네?
경기가 곧 시작된다. 다들 준비됐나?
오, 경기가 오토바이 <laughs> 경기인가?
아, 정말!
왜? 왜?
불의 신?
뭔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 왜냐면 이 다음 장면이 그거거든. 이렇게 해서.
어? 그러네?
그치? 갑자기 이 불 이렇게 날라오면 갑자기 얘가 이렇게 탁 나타났잖아. 얘가 불사조 아닐까?
새였구나.
근데 얜 누구야?
다이루크 카페에 있대.
올로룬이라고 카페에 있어? 아, 진짜?
불의 신이 히메코가 아니라 아쉬웠지만 많은 유저들이 공식이 몰라라 넌 이제부터 히메코야 이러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다들 생각해보니까 다들 히메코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히메코가 전대일 수도 있죠.
아, 맞아. 그런 사람들 많더라.
그쵸?
그니까 그런 사람들도 있어. 그냥 스스로 얘는 히메코야 라면서 뾰로롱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거 자기 최면, 그쵸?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고. 자기 최면에 약간 걸어놓는 것 같은?
종족이 이름이라고?
눈 감다 뜨면 5.0이었으면 좋겠다. <laughs> 메가커피 콜라보도 좀 보면 7월 25일 다음 주 목요일부터 8월 28일 수요일이고, 여기서 진짜 충격적이었던 게 전국 메가커피 매장에서 다 할 수 있대요. 제외 매장이 단 한 군데도 없대. 메뉴 소개. 오, 온 세상이 수메로 초코 젤라또 녹차 라떼. 이거 맛있겠다.
아우, 달겠다.
<laughs> 그리고 방랑자 하이볼 에이드랑 함나라? 하이볼 에이드? 이거 뭔가 얘는 포도 같고 얘는 소다 같은데? 이거 뭐야, 귀여워. 구름이 동화고양이 소다컵 빙수. 뭐야, 너무 귀엽다. 이게 얼마나 한 거지, 사이즈가?
그러니까 큰 거야. 큰 거래잖아. 20.
근데?
메가커피는 그래도 진짜 싼 편이긴 해.
가격 자체가 워낙 싸니까.
요즘처럼 별다방 같은 데 비하면 겁나 싼 거긴 하지.
<laughs> 스탬프 챌린지 이건 뭐야? 이 기간 동안 5번 마셔야 돼? 이걸 다 받으려면? <laughs> 근데 잠깐만, 그렇게 되면 이게 지금 카드가 4장이잖아? 이 카드 4장을 다 모으려면 20번 먹어야 돼?
약 한 달 정도니까 우리 매일 가가지고 한 잔씩 먹으면
그 와중에 가차라고? 아, 이게 그거예요. <laughs> 막 뭐야, 귀여워. 콜라보 가고 봐. 여기 고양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세 마리. 근데 날개 이쁘다.
날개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
근데 클레드 끼면 이쁠 것 같아. 되게 그 꼬마 마녀, 빨간 마녀 같을 것 같아.
근데 날개 이름이 왜 냠냠 날개야?
그렇네. 냠냠 날개네.
저 날개가 요번에 중국에서 한 KFC 콜라보 날개예요.
오. 와, 굿즈 봐.
아이돌 콘서트 보는 거 같네.
근데 나 이거 갖고 싶긴 해, 이거. 머그컵.
그러니까 머그컵이 디자인이 잘 돼 있어.
와, 19,900원이면 나쁘지 않은데? 이거 10뽑도 안 돼.
진짜.
<laughs> 굿즈치고는 되게 싼 건데, 근데 문제는 있어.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할 테니까 머그컵이 제일 먼저 없어지겠죠?
왜냐면은 다른 디자인들은 다 그냥 일러스트만 박혀있는 평범한 디자인인데 저건 디자인 자체가 되게 신선하다 보니까.
그리고 요거. 자, 기간 한정 오프라인 이벤트가 있다고 하는데 메뉴 주문할 때 옆에 구호 중 하나를 선택해 미션 대사를 외칠 시 홀로그램 티켓을 준다고 하는데 저거 3번 해주세요. 3번.
아니 그니까 겨우 저거면은 외칠만한 가치가 <laughs> 겨우
아니, 겨우 저거라뇨. 방랑자 맘들 저거 홀로그램 티켓을 위해서 못합니까 여러분? 액션. 자, 제가 메가커피 알바생이에요. 자, 관종님 이제 저기서 걸어 들어오면서 해봐요. 안녕하세요, 메가커피입니다.
감히 나랑 눈을 마주쳐! 라고 할 뻔. 커피 주문할게요.
잠깐만, 저기 얼굴이 안 나와요. <laughs> 엉덩이 흔드는 것만 나와.
좋아. 아주 활기차군.